오타니 쇼헤이 연봉 십 년 칠억 달러에 LA 다저스와 계약. 오타니 쇼헤이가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Los Angeles Dodgers와 초대형 계약을 맺으며 유니폼을 갈아입게 됐다. 이천이십삼 시즌이 끝나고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로 풀린 오타니는 Los Angeles Dodgers와 십 년 칠억 달러 한화 약 구천이백사십억 원의 초대형 계약을 맺으면서 정들었던 에인절스를 떠나 Dodgers로 이적한다. 십여 년 전인 이천십이 년 팀 동료였던 마이크 트라웃이 십이 년 사억 이천육백만 달러로 초대형 계약을 맺으면서 크게 주목을 받았다. 이후 십여 년 만에 같은 팀에서 오타니는 그 기록을 넘어서는 역대급 계약을 맺으며 다른 팀으로 이적하는 웃지 못할 해프닝도 벌어졌다. 오타니 쇼헤이의 연봉은 연 평균 칠천만 달러 한화 약 구백이십사억 원을 받게 되며 이 역시 MLB 역대 최고액을 기록할 전망이다. 오타니는 이천십삼 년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 니혼햄 파이터즈에 입단하여 이도류 투타겸직으로 주목을 받았다. 이후 이천십팔 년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LA 에인절스와 육 년 계약 계약금으로 이백삼십일만 오천 달러, 계약 후 삼 년간 보너스 삼백오십만 달러와 연봉 오십사만 오천 달러를 받으며 능력에 비해 저렴한 몸값으로 계약을 했다. 오타니는 이천십팔 년 이십오 세 미만의 나이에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엠엘비와 계약을 했기 때문에 MLB 노사 협정에 따라 정해진 규정 내에서의 금액에 계약을 맺었다. 그 당시 이십오 세를 넘기고 계약을 했다면 이억 달러 이상의 계약을 성사했을 거라는 전망이 팽배했었다. 오타니 쇼헤이의 올해 성적은 투수에서 이십삼 경기에 출전해 백삼십이 이닝 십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일사를 기록했으며 타자는 사백구십칠 타수 타율 영 점 삼영사 출루율 영 점 사일이 구십오 타점 사십사 홈런 이십 도루 안타 백오십일 개로 아메리칸 리그 홈런왕을 차지했다. 오타니의 육 시즌 성적은 투수 팔십육 경기 출전 삼십팔 승 십구 패 방어율 삼 점 영일 사백팔십일 점 이 이닝을 소화했으며 타격은 이천사백팔십삼 타수 홈런 백칠십일 개 사백삼십칠 타점 타율 영 점 이칠사를 기록 중에 있다. 스토브리그의 가장 큰 대어로 주목을 받았던 오타니가 엠엘비의 새 역사를 쓰며 거취를 정하게 됐다. 하지만 올 시즌 팔꿈치 부상으로 내년 시즌에는 지명타자로만 출전할 계획이다. 이상 핀디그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